독거밀집사의 먹방 이야기. 송이하고 밤이하고 저기 있다. 송이가 밥을 먹으려고 한다. 초련 캐릭터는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다. 하늘에 구름이 멋지게 펼쳐져 있다. 소풍 가고 싶다. 시리뽕이 놀러 왔다. 오늘은 끓인 라면 팽이버섯 당근라면을 먹어야겠다. 팽이버섯과 당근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준다. 면을 뜨거운 물에 세 번을 씻어내고 계란 두 개하고 스프를 넣는다. 계란 노른자를 터준다. 터져서 다 합체를 시킨다. 하나가 돼야 된다. 계란탕이다. 한번 팔팔 끓여준다. 송이가 귀엽게 앉아있다. 시리뽕도 귀엽게 앉아있다. 밑에 하얀 발이 보인다. 통닭을 가지고 간다. 숟가락을 준비하고 마늘과 맛있는 라면과 통닭 남은 거하고 밥을 먹는다. 지구의 수호신 밀스퍼맨은 맛있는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라면을 드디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갖고 어, 지금까지 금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팽이, 계란라면에 반찬은 마늘과 통닭, 계란, 어, 계란, 계란 두 개 들어간 팽이 당근라면입니다. 지야, 아, 엄청나게 뜨거울 것 같습니다. 팔팔 끓여갖고 뚜껑 딱 덮어가 어, 푹 퍼져갖고 우동입니다. 우동. 저는 이렇게밖에 못 먹습니다. 세 번, 어, 뜨거운 물에 세 번을 따라내고 세 번째 물로, 세 번째, 네 번째지, 네 번째 물로 끓이는 겁니다. 야, 그리고 금식을 일곱 시부터 어, 몇 시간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시간. 여덟 시간을 금식을 하고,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삼 세트 운동도 했죠. 그렇게 해갖고 이제 먹는 맛있는 라면, 계란 라면, 계란, 어, 라면은 한 개 반 들어갔습니다. 원래 옛날에 두 개 먹었, 넣었는데 요즘은 이제 한 개 반 먹습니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딱 이거 접시에 딱 올려가 지금 엄청나게 뜨겁기 때문에. 오, 이야, 이야, 푹 퍼진 라면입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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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가득 올렸습니다. 그래가 뜨겁기 때문에 좀 식혀갖고, 야, 근데 카메라에 연기는 안 보이네요. 야, 정말 맛있겠습니다. 일단은 여덟 시간 금식을 했더니 그냥 막 배고파 죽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와, 고소하임. 와, 계란이 두 개 들어가니까 진짜 고소합니다. 아, 거기다가 또 여덟 시간 금식에 팔굽혀펴기 삼 세트 또 운동까지 했지. 음, 와, 진짜 맛있네요. 숟가락, 이거는 나중에 숟가락 국물 퍼먹어야 됩니다. 국물 맛 한번 볼까? 아, 또 뜨거운데 개운합니다. 고소하게 개운하네. 아, 이게 팽이버섯 들어가갖고 이런 국물이 나는가. 음, 여기 이제 우리의 주인공 마늘. 마늘은 항암 효과 일 등입니다. 무조건 생마늘 두 쪽 딱 썰어가 밥상 옆에 딱 놔놓고 드십시오. 암에 걸릴 팔자도 그냥 안 걸리는 팔자로 변합니다. 그만큼 건강에 좋기 때문에 마늘은 암 예방 말고도 또 다른 좋은, 어, 건강에 좋은 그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음, 팽이버섯, 통닭. 음. 그리고 또 한동안 또 이야기를 안 했는데, 어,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사람을 믿지 마십시오. 그거는 몇 번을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람을 믿게 되면은 <clears throat> 그런, 그러한 마인드가 있으면 언젠가 사기를 당합니다. 이 세상은 온 천지 사기꾼들로 득실득실합니다.
뭐만 하려고 하면 전부 다 사기꾼들. 그리고 현금이라 하는 이 자본주의의 특성상 현금에는 국가가 개입을 최대한으로 안 하려고 해요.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이라는 것을 어, 금융범죄, 사기사건 이런 거 한번 겪어보시면은 진짜 당하고 나서 어떻게 구제받을 길이 없습니다. 안 당하는 길만이 최선입니다. 와, 팽이버섯. 팽이버섯 오늘 좀 많이 넣었디. 두툼하게 막 이래 있네요. 통닭도 고소하고 계란라면도 고소하고, 계란이 한 개 들어간 거하고 두 개 들어간 거하고 또 다르거든요. 마늘 암예방 일 등. 음! 아, 뜨거워! 와, 야, 또 뜨거워라. 이거 뜨거운 거 팔팔 끓여가 바로 갖고 왔디. 식혀야 되니까 이거 되게 귀찮네요. 그냥 막 저는 막 퍼먹어 뿌야 되는데. 그리고 돈은 금금 전략해갖고 이제 모으는 것도 중요한데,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불리느냐입니다. 그게 이제 제 거 이제 영상에 보면은 이제 유튜브 이제 제 거 영상, 먹방 영상 이제 새로, 새로 이제 오픈했거든요, 어제. 그래가 이제, 어, 여기에 이제, 이제 구독자 이제 여덟 명, 여덟 분 들어와 계시던데. <clears throat> 그래가 이제 완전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구독자 원래 구독자 없음이었어요. 없음이었는데 영상 막 다 옮기고 나니까 밀집사 채널에 있는 거 다 옮겼거든요. 재생 목록에 있는 거, 재생 목록은 있는 거, 그 밀집사 그 원래 있던 그 먹방 영상들은 다 삭제해보고 다 옮기면서 하나하나 삭제하면서 옮겼거든요. 그랬더니 어, 검색도 되고 구독자분이 구독자 없음에서 여덟 명으로 지금 시작을 합니다. 옛날에 삼 개월 동안 해도 구독자 없었는데 지금은 시작하자마자 여덟 명으로 시작하니까 옛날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한 거죠. 제 소원은 먹방 채널에 구독자가 한, 한 오십 명? <clears throat> 욕심내면 한 백 명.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완전히 이 먹방만을 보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다른 거 쇼츠나 이런 거 없이 채널 안에 쇼츠도 없어요. 쇼츠도 없고 그냥 오로지 그냥 재미없는 거 그냥 라면 먹는 거 하고 주식 이야기 하는 거.
이런 채널에 구독자가 백 명이 된다는 게 가능할까요? 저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뭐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로 만족해야 되지 않겠나. 한 몇 달 했는데 삼십 명도 안 되는 것 같으면은, 어, 채널을 삭제하겠습니다. 영상 다 지우고 채널 삭제하고 <clears throat> 먹는 거는 그냥 이제 편안하게 영화 보면서 먹고, 리니지 W하고 운동하고, 어, 비트코인하고 쇼츠 요렇게만 하겠습니다. 음, 당근, 당근은 산삼이에요. 마트 가면 당근을 사서 드실 때, 아이고 팔 아파라. 당근, 당근은 껍질채 흑당근 있죠. 흑당근이 또 천원 싸거든요. 그거 사갖고 껍질을 대충 물에 그냥 씻어가 흙만 좀 떨어져 나가게 대충 씻어갖고 껍질 절대로 까면 안 됩니다. 껍질 안에 영양가가 다 있어요. 세척 당근이라고 껍질 다 깎는 당근이 있는데 그거 사지 마시고 흙 묻어 있는 흑당근을 사세요. 그게 약입니다. 그리고 팽이버섯, 팽이버섯 드시고요. 음, 여기에 브로콜리까지 낑기면은 엄청난 식단인데 제 레벨이 아직 브로콜리까지는 안 갔습니다. 팽이버섯하고 마늘, 계란까지, 당근 요까지만 지금 와 있어 갖고, 원래는 이렇게도 안 먹었어요. 그냥 게, 라면 두 개 끼리가 그냥 라면 두 개 그냥 먹고 국물 퍼먹고 끝. 야, 고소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 블로그는 이제 더 이상 언급을 이제 가능하면 이제 안 하도록, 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가 이제 그게 외부 유입이 될 수가 있어 가지고 그런 쪽은 앞으로는 좀 주의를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난 영상들에 보면은 다 있으니까 썸네일 타고 저 최종 화면, 이 영상 끝에 최종 화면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있는 영상들, 썸, 그 썸네일 붙어 있는 영상들, 썸네일이라 하는 거는 영상에 글자 써 있는 거, 한번 보면은 인생이 변할 수 있는 영상 이런 거, 그런 게 썸네일 붙어 있는 영상인데 그런 거를 꼭 보세요. 그 안에는 어, 처음에는 라면만 먹으려고 켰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갖고 그런 이야기가 이제 만들어진 그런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대부분 처음부터 뭘 해야지 하면서 시작한 영상이라 그런 영상은 별로 없고, 그냥 라면 먹으려고 시작을 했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이제 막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와갖고 영상이 되는 영상들이 있거든요. 거의 다 그렇죠 뭐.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생각을 안 해요. 아, 먹방, 라면 먹방 중에서 <clears throat> 영상 옮기다가 운동 영상은 사고 없이 그대로 싹 다 잘 옮겨졌는데 라면 거는 옮기다가 하나가 썸네일 달린 거 하나 날렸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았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삭제를 했는데 삭제를 밀집사 채널에서 삭제를 하고 나서 올려야 되거든요. 원본 영상이 거기 있으니까 똑같은 게 올라가면 이게 알고리즘이 안 걸려요. 그래서 삭제를 하고 이제 올리는데 다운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삭제를 했는데 올리려고 하니까 없어요. 여기 찾아보고 저기 찾아보고 아무리 다 찾아봐도 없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운을 안 받은 거예요. 깜빡하고. 근데 그게 하필이면 썸네일 달려있는 영상, 그것도 인플레이션 관련해갖고. 그래가 그 영상은 다시 만들 수가 없는 영상인데 어 그거를 또 언제 한번 보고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중요하거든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은 그냥 전체를 다 끄집어내야 돼요. 경제 자체를. 그래가 그게 그런, 그런 영상이 하나 나오려고 하면은 이 먹방 처음에 초창기에 아무것도 없을 적에 생짜배기 이제 채널 만들어가야, 지금은 먹방 영상을 다 퍼다 날라갖고 지금 많잖아요. 이게 아니라 완전히 없는 상태로 그 상태가 돼갖고 이제 그나마 이 속에서부터 열정이 올라오죠. 할 말은 많은데 영상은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건데, 지금은 이제 영상도 많고 이제 뭐 더 이상 뭐 이제 막 그런 열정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영상들은 옛날에 초창기에 만든 여, 그런 영, 영상에만 이제 녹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화면에다가 이제 걸어 놓고 썸네일도 원래 없었던 건데 썸네일까지 만들어 갖고 그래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음, 아, 인플레이션 그거 언젠가 또 한번 하려고 하면 빡신데 그거.
음, 야, 그 당분간은 <clears throat> 먹는 거 위주로, 그러면서 그 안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중요한 것들 조금 이야기하고 이제 퍼먹어야 되겠네. 마늘 묶고. 어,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믿지 마라 하는 거는 특정 몇 명만이 아니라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물론 넘도 믿으면 안 되지만 주위에 있는 친인척이나 절친한 친구, 의리, 어, 회사에서 친한 동료, 그 외에 뭐, 뭐 여러 가지 비즈니스 하면서 만나는 관계, 이런 사람들 말하는 겁니다. 물론 뭐 잘 지내고 좋게 지내고 이제 그런 건 좋은데, 돈이 오가고 뭐 이런 거, 뭐 잘 된다 카더라, 여기 투자하면 돈 된다 카더라, 이런 거, 땅, 장외 주식, 뭐, 뭐 많죠? 여러 가지. 아무튼 누가 와갖고 야 이거 잘 된다, 이거, 이거 하면 돈 번다 카더라 하면 그, 그, 그 길이 죽는 길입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야, 아이고 팔 아파라. 자, 이제는 퍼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이거는 이제 놔놓고, 어디 한 군데다 딱 놔놓고, 어, 컴퓨터가 지금 고장난 거 아직도 지금 못 받고 있는데, 어, 통화, 통화하고 이제 연결은 다 됐습니다. 그래가 이제 가져가셨고, 어, 이번 주, 원래 오늘, 금, 어, 뭐 어제지. 어제까지 할락했는데, 그 씨피유가 안 와갖고, 그냥 시간을 넉넉하게 들여가지고 제가 이번 주말 다 고치고, 그 월요일 날 받기로 했습니다. 그 월요일 날 진짜로 받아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월요일 날 받고 이래갖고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지금 마지막 결단이, 어, 밀집사 채널을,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쇼츠를 지금 올려보니까 살짝 살짝씩 이렇게 검색은 되게 해주는데 그게 일시적이에요. 어제 천오백, 오늘 아까 전에 백몇십 조에 그런데 그게 그렇게 올라갔다가 그냥 다 그대로 다시 또 원래 조회 없음으로 다시 돌아가고 계속 계속 연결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하기사 뭐 지금 라면하고 이제 운동하고 이런 거 투자 관련된 영상들 다 내놨는지가 이제 하루 됐죠. 하루 됐으니까 아직은 모릅니다. 왜 될지. 왜 될지 모르는데 제 느낌에 느낌이 이제 쇼츠는 하면 안 되는가, 그 밈들 대사 없는 거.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야, 이거 공깃밥 하나 딱 넣어가 먹으면 죽이는데, 근데 그래 보면 이제 막 또 임신 십 개월 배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요것만 퍼먹고 당근하고 이래가 대충 퍼먹고, 그 다음에 올바른 투자, 돈을 벌어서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작, 작은 사람한테는 이게 작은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사 년 초년생하고 그다음 다 말아먹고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모으면 전부 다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요러면서 시작 안 합니까? 그러면 그거를 잘 불릴 수 있는 길을 잘 걸어야 됩니다. 그게 어마어마한 걸로 돌아옵니다. 나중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별거 아닌 것 같죠? 장난 아닙니다. 그 돈이. 그 돈이 한번 불어나갖고 또 불어나고 이런 식으로 되면서 커지는 겁니다. 눈덩이 불어나듯이. 단지 이제 그거를 눈덩이 불리듯이 이제 불어나는 길을 아냐 모르냐 이제 그거죠. 그 길을 알아야 그걸 불리는데, 그러니까 그 길을 불리는 방법이 지금 이제 이 영상 끝나면 최종 화면에 나오는 그 썸네일 달리는 영상에 다 있습니다. 그 길이. 그리고 채널에 여기저기 다 녹아 있고, 그 다음에 밀집모자 야옹단 채널에도 제가 그 채널 키우려고 거기다 영, 라면 영상을 옛날에, 아, 어, 옛날이 아니라 한 달 전인가 보름 전인가 한 몇 개 만들었거든요. 그 안에 있는 내용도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그 안에 있는 내용 중에 분산 투자에 대한 거는 지금 이 채널에 내용이 없어요. 그만이 중요한 게 그 밀집모자 야옹단 채널에도 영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먹방 채널 이렇게 어떻게 가갖고 이제 보신 분들은 천운입니다. 천운. 밀집사 만난 거는. 저는 옛날에 돈은 있었어도 불리는 방법을 몰랐고 아무도 누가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가 그, 그 좋은 기회와 황금시대 그 현금들 다 날렸거든요. 세월이라고 하는 거 인생은 지금 당장만 보고 살면 안 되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금방 옵니다. 눈 한번 깜빡하면 십 년씩 벅벅 와 있습니다. 그때를 위한 준비다. 그래 생각하고 사셔야 됩니다. 저도 지금 오늘을 살고 있지만 십 년 뒤에 저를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유튜브 하고 인생을 유튜브에 지금 다 쏟아붓고 있죠. 아, 또 통닭 맛있네. 라면도 고소하고. 음, 음, 마셔야 돼. 여덟 시간 금식하고 <clears throat> 운동하고 먹는 라면 한 그릇. 음. 아, 국물이 고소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돈을 불리는 뭘 좀 아는 놈이 돼야 됩니다. 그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주식인데 주식도 도박이거든요. 그거를 올바른 투자로 바꾸는 주식을 해야지만 돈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인 방송도 해야 되고. 어, 또 야, 통닭하고 먹으니까 완전 예술인데요. 음. 우리 시리뽕 시리뽕이 딱 올려다 보고 있습니다. 다리 짧아갖고 저 딱 앉아갖고 아, 하나만 더 먹자. 아, 통닭하고 라면하고 닭강정이죠. 닭강정. 음. 와, 죽입니다. 오, 시리뽕 갔습니다. 시리뽕 뒤에 있네. 아. 와, 속이 확 불립니다. 아, 닭이 하나, 하나하고 떡 하나밖에 없네. 다 먹어야 되겠네, 이거. 이거 하고 떡, 딱딱한 떡. 음, 음, 음. 아니, 라면에 아까 당근 낀데. 음, 음, 음. 시리뽕 또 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닭 한 개 남은 거죠. 좀 이따가 먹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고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이렇게 깨끗하게 딱 먹고 닭도 하나 딱 남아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우리 시리뽕이 저 저렇게 딱 앉아갖고 딱 쳐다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종 화면 보세요. Thank you.